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하고 오로라 같은 챔피언들은 더블유 찍고 풀그랩 피할 수도 있거든? 그래서 되게 효율 안 나와요. 일 레벨 오로라 같은 챔피언 상대로 풀 쓰는 거.
빠지는군. 네, 발도 닿지 않는 바다에 빠뜨려주마. 야! 네.
아, 그쵸. 아이언에서는 또 다른 챔피언으로 딜 넣는 챔피언으로 캐리할 수도 있어요. 일단 선 이래 챙길 수 있으면 챙기고. 룰루님이 안 보이거든요? 살짝 손해봤네. 어우, 풀까비. 이거는 나 경험치 좀 챙겨야겠다.
퍼스트 블러드.
경험치 둘 다 놓치면 좀 손해볼 수 있어서 경험치 살짝 챙기고 직관 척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경험치 챙기다가 라인 프리징도 가능해요. 경험치 하미.
널 찾는 소리가 들리는가?
육근키. 이러면 적분들 피 애매해졌죠? 굉장히 좋습니다. 나의 집 한번 안 간 걸로 지금 약간 바텀 크랙 상황이거든요. 카이사님 경험치 놓친 거 거의 없고. 일단 룰루님 끌어서 킬 내고 풀 없으니까. 카이사님 또 피일인 게 반전. 우리 피, 피가 없어서 또 미니언 끝날 때 끌어서 배리어 한번 뺐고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카이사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이스. 오, 카이사님 혼자 W로 솔킬 각을? 나빼 나빼
나를 기억해.
하고 라인 이 정도면 상황 나쁘지 않거든요. 룰루님이 집 막을 게 분명하니까 뒤에서 집 가지고.
룰루 상대로는 초반에 충전형 물약 사는 게 좋습니다. 하고 라, 그 바인, 아, 라터, 바, 바텀 라인 주도권 잡아서 렌즈로 빠르게 바꿔주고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카이사님 이 킬이나 먹었기 때문에, 카이사가 초반에 좀 약한 챔피언이기는 해. 근데 이 킬 먹었기 때문에 이제 끄면 무조건 이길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사실 카틸러스는 좀 육 렙까지는 조금 사려도 괜찮아요. 육 렙부터 탄력 크게 받는 조합이라서 만약에 내가 그랩을 좀 실패했다 또는 실수로 그랩해서 손해봤다 하면은 살짝 사려도 됩니다. 또 이렇게 라인 프리징 하면서 시선 끌어주고, 최대한 우리 카이사님이 경험치랑 씨에스를 안 놓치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. 일단 여기 나가지 마. 볼베님 있으면 손해볼 수도 있거든요. 나가지 마요. 일단은 볼베님 보일 때까지 굳이 아무도 안 보이는데 시야장악 할 필요 없어. 그렇게 보이면 시야장악 해도 됩니다. 볼베님 혼자 있으면 내가 풀 안 쓰고도 도망갈 수 있으니까. 또 그랩으로 살짝 딜교환 이득만 보고, 카이사님이 딜 못 넣어도 노틸 자체가 보호막 강타 들면 세요. 이제 킬각 보면 돼. 근데 볼베님이 진짜 안 보이거든? 스킬 다 쓰는 거 보면 없을 것 같긴 해요. 지금은 그냥 감.
물이 빠지는군.
룰루가 이큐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미니언에 E 못 쓰는 거리에서 프리징 넣어주시면 됩니다. 어, 볼베님 그냥 윗동선이네. 그럼 안전하게 그냥 핑와 깔아두고, 저 핑와 못 지우거든요, 볼베님 없으면. 안전하게 핑와 깔아두고 그냥 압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체가 좀 불리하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용 챙기면 돼요, 유충 대신에. 이거는 카이사님 그냥 씨에스 드시고 이제 가져와야 돼. 어차피 볼베님 안 계셔서 바텀 라인 깨지면 안 되거든요. 겁만 주는 거예요. 렌즈 한번 날렸고 또 라인 프리징.
버림받아 죽었다.
라텀 라텀 바인. 일단은 지금 씨에스 차이 점점 나기 시작하고 계속 프리징하고 있잖아. 씨에스 차이가 난단 말이야. 이 상태에서 프리징 하면 돼. 밀어줄 필요가 전혀 없어요, 라인을 카틸러스 할 때.
계속 씨에스 녹이면 돼. 지금 계속 씨에스 녹고 있거든? 이러면 시간 지날수록 차이가 극심해집니다. 그럼 이제 앞으로 한 칸 나가보고. 아우, 까비. 또 노틸은 그랩 쿨이 짧아. 어차피 라인 밀 거니까 그랩 한번 해봤고, 사실 지금 집 가도 괜찮긴 하거든요? 이건 살짝 붙어주고, 카이사님 아마 솔킬 낼 것 같긴 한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라인 프리징 할 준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이사님이 먹을 수 있게. 저 궁 배워서 어차피 못 옵니다. 나 혼자 있어도. 이런 식으로 라인 프리징. 이렇게 룰루님한테 궁 쓰면 코르키님도 airborne 하고 룰루님 속박.
학살 중입니다.
내가 타워 먼저 맞아줘야 됩니다. 여기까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디로 도망가냐가 관건인데 그냥 일, 일자로 걸어가? 볼베님이 뚜벅이라서 웬만하면 도망갈 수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라인 빠르게 밀어주고 혹시나 와드 있나 체크하고 바로 집. 이런 식으로 노틸러스 플레이 해주시면 돼요. 이제 바텀 주도권 꽉 잡았거든? 이러면 내가 이제 슬슬 돌아다닐 준비를 해야 돼. 일단 헤르메스 하나 사주고 체력바. 왜냐면 룰루 변이에다가 지금 오로라의 그, 노, 그 볼리베어 요네 에이피딜까지 있어서 헤르메스 참 좋긴 한데 뭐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영 점 이 초 만에 나갔다 들어오셨네? 일단은 바텀 시야는 무조건 잡아놔야 제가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. 바텀 시야 안 잡고 돌아다니면 카이사님이 제약골 주거든? 카이사님이 무조건 안 죽는 상황이 나와야 돼. 하! 너무 맛있는데? 이 스킬 한 번에 백 원? 우리는 사실 바텀 타워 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싸움 원하시니까 저도 붙어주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점멸 그랩으로 오로라님까지.
도저히 막을 수
까비?
어? 난 지금 타워 밖에서 그랩 쓴 거라 타워 그 poking도 안 끌렸거든요. 타워 어그로도. 그럼 와드 없을 땐 빠르게 집 갔다 올게요. 하고 강철 심장 올릴 거야. 코그모 서포트 하시나요? 제라스 서폿이었는데 라인 밀리 나온 것.
제압되었습니다.
원래 딜 서폿은 라인 밀리면 힘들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피 딜 서폿 대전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코그모 서폿 하진 않는데 만약에 코그모가 라인 당기는 거였으면 코그모도 지옥이었을 거야. 아 그냥 이거 미드 보지? 아 까비. 이게 노틸러스 그랩이 벽에다가 쓰면 쿨 타임이 반으로 줄거든요? 근데 벽에다가 쓴 다음에 적팀이 그랩 없다 생각하고 앞으로 앞무빙 칠 때 많아. 그럴 때 이득 봐주면 되게 좋습니다. 우리가 유리하니까 미드 타워 깨주고.
학살 중입니다.
카이사님이 없어서 웬만하면 안 싸워야 되거든요, 이거는. 카이사님 집 갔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일 잘 큰 사람이 집 가면 웬만하면 안 싸우면 좋습니다.
버림받아.
어, 날라갈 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살짝 무리하셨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볼리베어 같은 챔피언들은 안 붙으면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야. 그래서 만약에 원거리 챔피언이 먼저 앞에 나와준다. 그럼 그냥 볼베 무시하고 때려서 원콤 내면은 볼베 할 게, 아니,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볼리베어가 도착하기 전에 끝나거든, 상황이. 신발 다음까지 올려도 괜찮아요. 일 코어로 가기만 하면 돼. 물론 신발 안 가고 가면 더 좋은데, 이렇게 신발이 좀 좋은 조합 있잖아, 적팀 조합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또는 뭐 로밍을 가야 된다는 조합. 그러면은 뭐 신속신이나 아니면은 이제 공생형 까지 괜찮습니다. 황금장화는 굳이 먼저 올릴 필요 없어요. 황금장화는 필요 없는데 헤르메스 신속신 공생신, 아니 공생신은 먼저 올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. 황금장화는 그냥 안 올리고 그 강철심장 먼저 올리는 게 오히려 더 단단합니다. 하고 바로 피해 노래. 강철심장 노틸러스는 무조건 피해 노래. 좀 비비면서 그 탱킹이 자, 뭐 솔라리 노틸 이런 챔피언보다 훨씬 단단하거든요. 이런 템트리보다. 비비면서 강심을 좀 많이 터트려주면 좋아요. 살짝 위험한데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웬만하면 전령 저희가 챙기면 좋거든요. 유리해서. 이거 이제 바로 붙어주고 요네린부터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타워를 제가 맞는 게 포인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고 나 또 그거 와드 없잖아. 그럼 집 갈 준비하면 됩니다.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. 집 가면 돼. 어차피 내가 전령 쳐봤자 제가 전령에 딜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. 그래서 서포터가 전령에 있는 건 적팀이 못 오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. 이렇게 플레이하시면은 칼서렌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